아마존은 현재 미국에서 약 40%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대형 이커머스 기업입니다. 아마존을 우선적으로 선택한 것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설록 대표 서혁재입니다. 오설록은 지난 1979년부터 현재까지 40년이 넘는 세월을 거쳐 한국의 대표 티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오설록은 제주에 위치한 한남, 돌송이, 서강차밭에서 맛과 향, 그리고 색이 좋은 차를 유기농 환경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양질의 차를 직접 생산함은 물론 독자적인 발효와 브랜딩 기술 등을 심도 있게 연구하며 한국의 차 역사를 계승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설록이 여타 해외 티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점은 재배에서 고객까지 가는 전 과정을 full value chain으로 관리해 믿을 수 있는 품질의 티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오설록은 미국 월드 티 엑스포에서 챔피언십 1위는 물론 일본 세계녹차협회에서 주관하는 월드 티 컨테스트에서도 1위를 달성하는 세계적인 수준의 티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설록은 한국의 차 문화를 일굼과 동시에 외국에서도 인정받는 세계적인 티 브랜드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아마존은 현재 미국에서 약 40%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대형 이커머스 기업입니다. 미국에 진출하기 위해 아마존을 우선적으로 선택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 미국을 발판으로 일본, 캐나다, 남미, 유럽까지 다양한 국가로 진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선택의 이유로는 아마존에서 운영하고 있는 FBA 물류 서비스입니다. 미국과의 물리적인 거리로 인해 배송의 한계를 짐작하고 있었습니다만 아마존은 이러한 셀러들의 애로사항을 혁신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FBA를 통해 실질적으로 2주 이상 걸리는 배송 기간을 하루 이틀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FBA는 더 나아가 CS 서비스까지 운영하고 시스템 내에서 반품 및 폐기까지 하나의 시스템에서 처리가 가능하여 운영상의 큰 편리성을 제공하고 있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것이 처음이다 보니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유통기한 표기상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국내 표기법상으로는 연, 월, 일로 이렇게 표기되는 유통기한이 미국에서는 거꾸로 월, 일, 연 순으로 표기되면서 유통기한이 지난 것으로 잘못 인식되어 제품 판매가 일부 제한되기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물량에 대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시간이 지연되어 결국 폐기 처분을 단행한 적도 있었고, 이로 인해 동일한 이슈 발생을 우려하여 다량의 재고 확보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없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다행인 것은 아마존 내 이러한 이슈가 생겼을 때 아마존 코리아를 통해 문의할 수 있었고, 케이스를 올리면 즉각적인 대응을 통해 이슈를 해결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아마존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솔루션을 내재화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오설록은 판매량의 증가 추세를 확인하여 가능한 시점에 미국에 맞는 제품 패키지의 개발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혹시 미국 수출을 계획하시는 식품기업은 이러한 유통기한, labeling 표기법 이슈 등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마존 초기 입점 시 고려한 것은 미국 소비자들을 파악하는 데 일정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처음부터 급하게 나서기보다는 다양한 제품을 고객분들께 선보이며 그 중에서 선방할 수 있는 히어로 제품을 발굴하고 개발해 나가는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2월부터 아마존 판매를 개시하였고 3월, 4월 달에 제품의 수를 2배로 늘렸는데, 이러한 test and run 기간을 통해 스프레드와 특정 blended tea가 미국 시장에서 반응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히어로 제품을 필두로 광고비를 집중적으로 투입함과 동시에 다른 주변 제품에 대한 광고 전략을 세워 운영하면서 시즌별로 집중해야 할 제품 카테고리와 전략 방향을 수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6개월이 지나니 아마존 이커머스의 생태계 속에서 어떻게 플레이해야 할지에 대한 감을 서서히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더욱 매력적인 것은 고객들의 긍정 리뷰가 계속 쌓일수록 매출 증가도 가속도를 낸다는 점입니다. 저희가 경험하고 배운 것을 바탕으로 아마존 미국은 물론 일본 및 유럽 등으로 진출해 저희 오설록의 목표인 세계 속의 한국 프리미엄 티 브랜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차는 문화와 라이프 스타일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커피가 각성을 위해 마시는 음료의 성격을 강하게 띈다면 차는 건강과 여유를 즐기는 음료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장점을 바탕으로 점차 오설록뿐 아니라 다양한 티 브랜드와 티 문화가 퍼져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더구나 이번 코로나19는 전 세계적인 팬데믹 현상을 야기함과 동시에 이커머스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BTS 등의 다양한 한국 culture가 세계적인 유행을 이어나가면서 K-뷰티에서 K-푸드까지 많은 카테고리에서 한국 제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아마존을 통한 미국 및 세계 시장 진출은 단순한 옵션이 아닌 필수적인 선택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아마존을 통한 미국 시장 진출에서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셨으면 하는 점입니다. 우선 미국 온라인 고객의 성향을 파악하고 제품별 소비자 반응, 적절한 셀링 포인트, 효율적인 광고를 위한 테스트를 비롯하여 예상치 못한 유통기한 이슈까지 상당한 시간을 할애하여 시장과 고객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가야만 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미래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지금 이 순간 아마존과 함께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